안녕하세요, 나빌레라입니다. 제가 그 곰돌이 내거 언박싱 하나 못한 거 있죠. 그 핑크 여왕이 아니고 핑크 마녀였습니다. <laughs> 에이, 정말 이래저래 틀렸어요. 이게 그놈이에요. 집에서 축구공처럼 굴러다니고 있더라고. 왜 이렇게 큰 거를 내가 못 봤을까? 집이 지저분해서 이런 것쯤은 굴러다녀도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아, 이거는 무슨 진짜 나빌레라 그 승무 그 이걸로 춤춰야 되는 거 아니야? 나빌레라 알죠? 저기 승무. 어, 누구지? 에이, 내가 문학소녀가 아니라서 잘 몰라요. 이걸로 춤을 춰야 될 것 같아. 아, 얘는 휴지를 아낌없이 다 썼네요. 비싼 거라 그런가 봐. 아, 이거 집에 가서 쓸까? 휴지가 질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안 녹는 휴지 같은데. 여기다 놓고 써야 될까 봐. 여기서 애들 필요할 때 쓰고, 나 코 풀 때 쓰고, 수시로 콧물이 나오거든요. 흙을 만지다 보니까. 자, 다 했다. 아유, 러블리 로즈 때문에 지금 기가 다 또 있어, 씨. 아, 이거 진짜 너무 안 아꼈는데. 자, 이거 애들 다 쓸 것 같다. 이제는 들고 해야겠다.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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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이거 환경운동본부에서 이거 싫어하게, 싫어하는 영상 되겠는데? 응? 오. 숨 죽이고 풀고 있어요. 야, 좋아. 좋아, 좋아. 너도 어디 숨어 있을래? 부피가 너무 큰데? 야, 숨어 있을 자리도 없다. 집에 가자, 그냥.
아이고, 쓰레기가 그냥 한가득이네. 환경 생각한다고 스티로폴 박스를 주스러 다니면 뭐합니까? 와, 백봉국 향기 진짜 죽인다. 완전, 어, 이렇게 나 향기 좋은 줄 몰랐어. 누구 줄까 한 말 취소해야 될까봐. 내가 얘 잘 키워야 될 것 같아. 갑자기 아까워졌어. 향기가 너무 좋아요. 하나 들어오면서 아까 전에 딱 들어오는데, 내 자리에 딱 들어오는데 무슨 향수 냄새가 나는 거야. 들렸어요? 저기 트럭, 저 시골이라 트럭에 아저씨들이 뒤에 짐칸에 타갖고 지나가고 있는 소리였어요. 저 불법인데. 어, 이걸 어떻게 하지? 또 하엽을 또 떼야 되는 거죠. 저기 보이나요? 대답 좀 해주시겠어요? 아예 안 보여요? 요 정도는, 요 정도 돼? 오케이. 좀 대답 좀 해줬으면 좋겠어. 저기 카메라에서. 화면 밖으로 나갔습니다. 아니, 걔네들도 말 시키면 안 돼. 그 말을 가르쳐 놓으면은 말대꾸를 하더라고. 무서워, 그런 거는. 옛날 사람이라 나는 막 그런 거 무서워. 생명력을 불러일으, 그 뭐지, 생명력을 주면 애들이, 애들이 막 나중에 쿠데타 일으킬 것 같아. 그걸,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laughs> 사람들이 욕할 수도 있는데, 내가 만일에 옛날에 그 일제시대 태어났으면 독립운동가가 안 되고 일본놈 앞잡이가 됐을 거라고. 아, 난 백 퍼센트야. 일본놈 앞잡이가 됐을 거야. 약자 편에 서지 않아. 약자, 아니면 일본놈 앞잡인데 뒤로는 우리 그 조선, 조선, 저기, 조선족들, 조선 사람들을 도왔겠지. 뒤로. 뒤로 돕고, 앞에서는 앞잡이 노릇하고, 그럼 나중에 들켜갖고 총알바지 되고 막 이러는 거야. 나라를 팔아먹을 만큼 스케일이 크진 않을 것 같아. 되게 비겁하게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웃기겠는데? 막 만일에 그랬는데 내가 다시 환생한 게 아닐까? <laughs> 그러고 계속 이거 하고 있는 거야. 막 하엽 떼고 있고 막. 저기 염전 노예처럼 일하고 있고.
그 막 이상하잖아. 그 구독자가 안 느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실방에 칠십 명 이상이 오는데 왜 구독자가, 아 그거 아니야, 소문, 소문이 난 거야, 졸라 골 때리더라 이래갖고 왔는데 뭐 한번 웃겨봐 이러고 구경하고 있는 거지. 근데 보고 그냥 구독을 안 누르는 거지. 그리고 막 다른 유튜버님들 와서 구경하셨을 것이고. 근데 막 욕을 해. 막, 아우 저렴해. 아, 이런 저렴한 영상이 왜 좋다는 거야 이러고 이제 다 가버리는 거지. 어머, 아, 그냥 떼야겠다. 갑자기 경건해졌어요. 촐딱촐딱 하면서, 응? 너무 촐싹맞게 말해갖고 벌 받은 거야 봐. 나 어저께 이거 없어져갖고 집에 없으면은 곰돌이한테 따지려고 막 그랬다. 뭐라고 얘기하지? 막 이러면서 막 운전해 가면서 막 나 혼자서 막 각본 짜고 막, 아, 그게 왜 없냐고 막, 응? 그 뭐지? 모델로 쓴다 그래놓고는 똥 닦은 거 아니냐고 막 따지려고 그랬는데 집에 갔는데 진짜 뭐 축구공처럼 옛날에 그 뭐야 영화 그 뭐야 섬에 저기 그 고립당해갖고 그 축구공으로 그 축구공으로 윌리라고 이름 지었나? 그 있잖아 영화 생각이 안 나네. 그, 그 톰 행크스가 그거 저거 했나? 아, 그게 생각이 나네. 그것처럼 막 누더기처럼 이렇게 막 있더라고. 그 휴지는 또 몇 개 또 바닥도 떨어져 있어. 근데 아무도 몰라 우리 집에. 그게 막 굴러다니고 거실에 굴러다니고 있었거든. <laughs> 아무도, 우리 민키도 모르고 우리 그녀도 모르고. 네, 알고는 알, 알았겠지. 근데 아무도 안 치워. 근데 얘는 이쁘긴 이쁘지만 분리도 정말 잘 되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 분리가 진짜 잘 되더라고요. 이런 애를 내 손에 맡기면은 완전 아작 내는 거지. 지금 하나 분리된 거는 뭐 귀여운 애교 정도죠. 이 정도야 좀. 그죠? 여러분들도 이제 그러려니 하잖아. 에이, 시시해 이러잖아. 한 개 분리시키는 거는. 그렇다고 내가 막 우리 언니들 막 재밌게 해주려고 오늘 언니들 우울한 일 많았죠 이러고 막 내가 위로할 게 없으니까 몸개그가 안 되잖아. 막 이걸로 막 불쌍한 다육이 막 뜯어버리고 그럴 것 같죠?
이건 제 다육이에요. <laughs> 그냥 입으로만 웃겨드릴게요. 입으로만. 아이씨, 아, 욕은 안 하고. 우리 언니들 욕하면 싫어하잖아. 내 거부 반응 일으킨 사람도 많을 거야. 고상하신 분들은. 근데 고상하신 분들은 내 채널에 안 오지. 또 이런 사람도 있을 거야. 고상한데 그 대리만족. 내가 못하는 걸 저 사람이 하는 거지. 막 욕도 하고 막. 신기한 거야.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막 나온다. 그게 내면에 있던 것들이. 지금 내면에 있던 거를 발견한 사람 몇 명이 되거든요. 우리 저기 판매실방 보면은, 아 진짜 얘 이거 뭐야, 이거 얘도 끈적거리나 보다. 흙이 잔뜩 묻었어. 응? 뭐 간수하면 괜찮다고? 참. 간수 안 하면 어떨 건데. 간수하면 괜찮을 거예요. 뭐 이럴 거 아니야. 어, 화면 밖에 나갔죠? 에이씨, 일어날게요. 배로 좀, 배로 이렇게 받치면서 해야 될까봐. 받치면서. 이게 배가 필요할 때가 있어. 교통사고 났을 때도 <clears throat> 안전벨트에 더 심하게 다치는 경우가 있대요. 교통사고 나면. 근데 살찐 사람은 그 지방 덩어리들이 <clears throat> 안전벨트로부터 보호를 해준대요. 목만 시뻘겋게 시커멓게 생기고 <clears throat> 안에 장기는 보호가 되는 거지. 이거 <clears throat> 이거 어디다 할 건지 다들 아시죠? 다들 알 거야. 이거 그때 샘플로 했던 애거든. 얘 나름 모델이었어요. 모델. 모델 섰던 애야. 음... 모델 섰던 애인데 대우를 좀 해줘야 되는데 대우를 안 해줘. 가위가 안 드네. 좀 갈아야겠다 이거. 이 가위는 갈 수도 있는 가위거든요. 회사에서 안 쓰길래 가져온 건데, 회사에서 알면은 그 회사 사유재산 빼돌렸다고 이제 고발당한다.
아까 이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생겼더라. 다 잘라버렸지. <clears throat> 얘는 다 넣을 거야. 와, 이게 깎아준, 아이고 죄송해요. 깎아준 이유가 있었네. 흙 겁나 들어가네. 이게 한 봉지뿐만 아닌데 이거. 응? 이거 한 봉지보다 더 들어가는데. 너무 높고요. 겁나 들어가잖아. 너 앞이 어디야? 여기? 그럼 너는 앞이 어디야? 아이, 더러워갖고 씨, 얼굴 앞이 어딨어, 그지? 아무 데나 쓰면 되지. <coughs> 아우, 얘들 뭐 바람머리 같아. 아, 잠깐만 멈춰야겠다. 기침한다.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기침을 좀 했습니다. 이게 낫나, 이게 낫나, 이게 낫나. 보는 거는 이쪽으로 보고 있는데 애들이, 응? 이쪽을 보고 있는데 그 이쪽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고 얘를 꽂아버리지 뭐. 하나 떨어진 거를 여기 빈 곳에다가. 흔들립니다. 어, 난이도 있는 애가 하나 또 남았거든요. <clears throat> 좀 공기 가게 몰랑몰랑해질 때까지. 화면을 위로 올릴까요? 잘 안, 안 보이죠? 어머, 이렇게 하고 있어서 내가, 에이, 말을 좀 하죠. 에이, 너무했다. 그죠? 말을 좀 하지. 나빌레라님, 화면 좀 똑바로 좀 하세요. 이렇게. 어, 댓글로 말고. 아이씨, 어, 겁나 커갖고. 죄송해요. 다시 아까 또? 또 다시? 너가 좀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너무 이쪽으로 왔나 봐.
오케이. 됐어. 그럴 수도 있죠, 뭐. 여러분, 이거 다육이 보러 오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제 목소리 들으러 오는 거잖아. 그럼 이거 뭐 화면 못 삐뜬 게 뭐가 중요해? 나의, 어? 그 스탠딩 코미디가 보고 싶, 듣, 듣고 싶어서 오는 거잖아. 그 좀, 원래 스탠딩 코미디 이런 거는 좀 음담 패설도 좀 하고, 응? 그러는 거거든요. 아유, 이쁘다. 너 콩콩콩 할 수 있겠냐? 응? 내 손목이 아작 나는 거 아니냐? 내 손목 보호해줄 수 있어, 내 손목? 그럼 해줄게. 해보자. 그래. 이 정도쯤이야, 그지? 잘했어. 어? 여기 네 공간이 있었는데 없어져 버렸어. 어떡하냐? 그래도 여기 들어갈 거야? 아니야. <laughs> 이거 뭐. 아니, 이게 뭐냐고, 이거. 어? 딴딴딴딴 이거 그거 아니야? 북한 애들 응원할 때. 그지? 착착착착착 착착착착착. 자, 이게 납작해갖고 이게 뭐야. 뭐 호떡도 아니고. 뒤지개인가, 뒤지개? 호떡 꽂냐고, 이거. 여기? 여기도 꽂자. 뒤에 애가 웃자라든 말든 꽂아버려. 공간이 없어. 내 잘못인데 뭐. 에이씨. 아, 생긴 게 또 이렇게 생겼어, 씨. 나는 왜 하는 것마다 이래. 나도 좀, 응? 보통 사람 평범하게 좀 하자고. 안 되겠다, 야. 뭐 좀 지탱하자. 어디 갔냐, 돌. 돌. 이거 정답을 아는 사람은, 아, 그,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막 이럴 거 아니야. 제가 얘기했죠? 다육이 키우는 데는 정답이 없어요. 그 환경에 맞게, 그 사람의 실력에 맞게. 저는 이게 최선입니다. 뭐 어떻게 하면 되는데 훈수 두지 마요. 나한테 내가 막 언니한테도 막 욕해요. 싸우지. 아, 흙 한 통 다 썼다, 씨. 에이씨, 아껴 쓸 필요가 없어. 다 썼어. 후딱 했어요, 후딱. 후딱 했어, 후딱. 좋았어.
우리 집, 저기 언니들 실방하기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하지만 난 아직도 고민 중이야. 아이, 너무 세, 언니들이. 나보다 더 세. 그리고 요구사항이 많아. 막 달리자 그랬다가 안 달리니까 또 삐졌다 그러고 간다 그러고 막. 이게 그 채팅 그 글을, 글이 감정이 없잖아요. 글 쓰는 게. 근데 이 사람들은 그 감정이 다 보여. 감정이 다 보여, 채팅에. 그 사람들이 평상시에 그 언행이 어떤 줄 아니까, 아, 이 언니 화났구나. 이 언니 좀 꼬라지 났구나. 이게 다 보여. 그리고 있지, 진짜 웃기는 게, 실방 판매할 때 있잖아요. 판매할 때 거기는 점잖으시던 분이 막 내 실방에 와서는 말 많이 하더라. 내가 언니들한테 그 저거 그 잠재되어 있던 것을 내가 일깨워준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죠? 저한테 잘하세요. 아니, 나 진짜 누구 닮아가나 봐. 나 그런 사람 아닌데. 어이씨, 물을 한번 확 줘버릴까? 자, 몇 분이에요? 십구 분? 에이, 끝났네. 영상 끝났네, 여러분. 십구 분이면 영상 끝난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 얘는 핑크 마녀입니다. 핑크 마녀 도앤도분에 식재했습니다. 어, 어디서 왔겠어요, 이거? 뻔하죠? 물 한번 줘버릴까요? 아니, 왜냐면 너무 더러워서. 그냥 참을까? 알겠습니다. 일주일만 한번 참아볼게요. 하엽 겁나 지겠구만. 다음 영상 때 또 만나요, 여러분. 또 움직였어? 안녕. 또로롱.